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그 삼, 삼성전자가 파업한다고 전번에 정말 화가, 화가 났었는데요. 물론 이제 그 개, 본인들의 어떤 이제 그 생각도 있겠죠. 생각도 있겠지만은 항상 자기가 속해 있는 국가나 그 다음에 국민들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가끔씩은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특히나 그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또 직업을 갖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 힘든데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이라는 삼성전자가 파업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삼성전자의 어떤 경영 실적이 우리 국가 경제에 굉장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왜냐하면 그 정도 좋아지, 삼성전자가 좋아질 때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가 경제가 상당히 좋아질 때였죠. 그런데 삼성전자 같은 경영 실적이 없을 때는 또 특히 뭐 또 세금도 덜 나오잖아요. 우리가 대기업들의 어떤 세금으로 많은 국가 재정에 이렇게 충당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상당히 전번에는 아니 그 정도씩 그 돈을 받고 있으면서 주위를, 주위를 돌아보지 않는가. 제가 이제 그 생각을 하면 좀 서운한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스럽게 오늘 아침에 그 조선일보 사설에 보니까 예, 삼성전자의 최대 노조인 전국 삼성전자노동조합이 무기한 총파업을 선언했지만 파업 집회 참여 수가 사흘 만에 거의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다. 지난 팔 일 전삼노가 화성사업장 정문 앞에서 벌인 총파업 결의대회에는 노조 추산 육천오백 명, 회사 추산 삼천여 명이 참석했다. 사흘 뒤인 십일 일 집회에는 노조 추산 삼백오십 명, 회사 추산 천백오십 명이 참가했다. 약 삼만 이천 명이 이르는 전, 전삼노 소속 조합원의 일 퍼센트다. 전삼노는 아마 이제 전국 삼성전자노동조합인 것 같아요. 줄임말인 것 같아요. 전삼노는 총파업 닷새째인 지난 십이 일에는 에이치비엠 생산 라인을 찾아 파업 동참을 호소했다. 십오 일에는 화성 캠퍼스 파운드리 에이치 쓰리 지역을 찾아 집회를 이어갈 예정이다. 전삼노가 파업 동참을 호소한 에이치비엠 라인은 인공지능의 필수적인 반도체를 생산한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생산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뒤처진 상태다. 부지런히 개발하고 열심히 생산해도 따라잡을까 말까다. 이런 상황인데도 전삼노는 에이치비엠 장비를 세우면 사측에서 바로 피드백이 올 것.
이유브이 파운드리를, 파운드리를 멈춰달라는 멈춰, 반도체 생산 차질을 목표로 무기한 파업을 이어간다. 파업 참가자를 늘리고 회사 대응을 어렵게 하겠다고 회사의 파업 참여를 밝히지 말고 무단 결근하라는 지침까지 내렸다고 한다. 진짜 막 욕이 나오려고 하는 걸 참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번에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파업하고 거기에 대한 그 손해배상을 개인들한테는 청구하지 못하게 하는 뭐 그런 법들을 만든다고 하는데 나라를 망칩니다. 어떻게 파업을 해도 이름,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어떤 파업을 해갖고 참여한 사람 좀 있었는데 이게 이십 분으로 줄었다. 그럼 본인들이 파업하는 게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이 방법을 보세요. 이거는 완전히 뭐 이건 이 사람들이 무슨 회사를 위한, 회사를 위하고 거기에 근무하는 노동자를 위해서 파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다행스럽게도 이 사측은 아직 보고된 생산 차질은 없다고 한다. 경쟁사인 대만 티에스엠씨, 미국 인텔 등은 반도체의 특수성과 전략적 중요성 때문에 무노조 경영을 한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죠. 그리고 노조 활동을 하고 있으면은 삼성전자 퇴사를 해야지. 세 주요국이 반도체 전쟁에서 총력전을 펴는 이 중대한 시기에 삼성전자 노조가 돈 더 받겠다고 반도체 생산 차질을 목표로 무기한 파업을 하겠다는 것에 국민 시선은 곱지 않다. 곱지 않을 정도가 아니지. 국내 최고 대우, 최고 복지 혜택을 자랑하는 삼성전자는 일반 직장인들 사이에서 꿈의 직장으로 불린다. 그런 곳에서 노사협의체에서 합의된 것보다 돈을 더 달라며 파업을 벌이는 것은 정당한 노조 활동으로 보기 힘든 억지다. 하지만 파업 집회 참가자 숫자가 사흘 만에 급감했다는 것은 노조의 명분 없는 파업에 동조하지 않는 근로자가 그만큼 많다는 것으로 비친다. 상식을 지키는 근로자가 많아서 그나마 다행이다. 정말로 그나마 다행입니다. 우리 나머지 에, 처음에는 참, 참여를 했다가 에, 철회한 우리 그 노조원들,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어, 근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삼성전자 근무자들에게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고, 목표를 에이치비엠 장비를 세우면 사측에서 바로 피드백이 올 것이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 이 유브이 파운드리를 멈춰달라고 생산 차질을 목표로 무기한 파업을 하는 이런 사람들, 전 정말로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건 그러나 이제 이 사람들도 잘 생각해서 삼성전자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대우도 좋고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기업이잖아요. 마음을 돌리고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업무에 임하기를 기대합니다. 더 이상 회사에, 더 나아가서는 국가에 피해를 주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